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9장 25절에서 27절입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판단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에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기기를 다투는 자의 절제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말씀은 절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올림픽 나가는 선수들을 한번 지켜보게 되면은 그들은 정말로 선수촌에 들어가지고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합니다. 그들의 목표는 한 가지밖에 없죠. 올림픽에 나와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올림픽에 나와서 금메달을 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경기 자신이 보면서 분명히 자신보다 더 잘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들은 먹는 것도 절제하고 자기가 놀고 싶은 것도 절제하고 그래서 모든 시간을 이 경기에서 반드시 승리하기 위해서 그들은 모든 것을 절제하고 고도의 고강도의 훈련을 받게 됩니다. 바로 이렇게 올림픽에 나와서 싸워서 이기기 위해서도 우리 사람은 최선을 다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바울은 우리의 신앙생활이 바로 이런 운동 경기와 같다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도 우리의 삶을 절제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25절 말씀을 함께 보면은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바로 이 세상에 썩어질 것, 경기장에서 나가서 1등을 하고 올림픽에서 1등 하면 사람들이 막 환호합니다. 얼마나, 얼마나 그 환호합니까? 그러나 그 환호가 20년, 30년 갑니까? 가지 않습니다. 한 1년, 1년 반짝 이 이야기하다가 다 사라져 없어져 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1, 2년 반짝거리는 그 인기와 그것을 위해서 그들은 그렇게 절제하면서 목표를 향해서 철저하게 관리하면서 나아갑니다.
이렇게 썩을 면류관을 위해서도 이 세상의 사람들이 최선을 다합니다. 악인들을 보십시오. 악인들 얼마나 자신의 절제하고 자신의 시간을 아껴서 정말 철저하게 열심히 하는 줄 아십니까? 그렇게 세상에서 악한 일을 하는 자도 최선을 다해서 자신을 절제합니다. 우리는 썩지 아니할 면류관, 즉 영원한 생명과 상급을 바라보고는 우리도 우리의 삶에 있어서 절제를 잘 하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절제라는 거룩한 훈련을 기쁘게 감당하며 또 하루하루를 긍정적으로 승리로 이끌어가는 능력에 얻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어떻게 절제할 수 있느냐? 절제는 분명한 목표가 있을 때 절제할 수 있습니다. 방금 얘기했듯이 운동선수는 승리라는 분명한 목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될지 그렇게 분명하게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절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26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라면, 방향 없이 아무 때나 나아가면은, 방향을 없이 나아가면은 우리의 목표 지점에 제대로 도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방향과 목표를 설정하지 않으면 열심히 해봐야 무엇을 이루었는지 무엇을 했는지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살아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올해도 한 해의 마지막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매 연초에 보면은 우리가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고 올해는 꼭 이 일들을 하겠다고 목표를 세웁니다. 그러나 그것이 3일, 5일 지나면 흐지부지되고 한 달이 지나가면은 다 잊어버리고 다시 똑같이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올해 이제 앞으로 한 60일, 채 남지 않았죠. 한 55일 정도 남았는데 이 55일 가운데서도 우리가 55일 동안 내년 2026년을 준비하면서 우리의 삶을 목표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설정하고 나아갈 수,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이 한 해를 잘 마감해보는 그런 목표를 잘 세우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목표를 가지고 내가 내 시간과 내 에너지와 내 이것들을 잘 분배해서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기를 최선을 다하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1장 4절은 우리가 받은 유업에 대해서 썩지 아니하고 더럽지 아니하고 쇠하지 아니한 유업이라고 했습니다. 세상에 썩어질 유업을 위해서도 그렇게 열심히 절제하는데 우리는 썩지 아니하고 더럽혀지지 않고 쇠하지 않는 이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유업, 즉 우리의 사명을 바라보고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삶을 절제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둘째, 절제는 나 자신을 다스리는 영적인 훈련입니다. 절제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절제시키는 것은 너무 어렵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절제를 시키죠. 그러나 절제는 철저하게 누구에게? 나 자신에게 하는 영적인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분명한 목표가 있다면 그 목표를 위해서 내가 포기해야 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사회에서 보면은 기회 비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A와 B가 둘 중에 선택하고 내가 B를 위해서 A를 포기하는 것이 바로 기회 비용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우리의 즐거움과 우리가 하고 싶은 것과 하나님 위해서 해야 되는 것, 그 둘 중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 자신이 해야 될 것을 조금 내려놓고 조금 포기하고 있는 그런 시간, 그런 것을 드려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절제의 훈련입니다. 신앙의 싸움은 아무것도 없는 허공에 막 주먹을 휘두르는 그런 가짜 싸움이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한 싸움의 대상이 있습니다. 그 싸움의 대상이 무엇입니까? 나 자신입니다. 나의 자신의 죄의 본성, 내 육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그 육체의 소망. 그러니까 이 우리의 신앙의 싸움은 결국 나 자신과의 끊임없는 싸움이에요. 내가 하고 싶은 것, 내 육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편하고 싶은 것, 이것과 싸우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 몸을 쳐 복종시킨다는 강력한 표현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절제하는 것은 내 몸을 쳐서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행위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게으름이 있죠, 미움이 있죠, 음란 거 있죠, 불평이 있죠. 우리가 안에 우리 몸, 마음과 생각 속에 있는 죄의 습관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의 몸은 가만히 놔두면 죄를 향해서 달려갑니다. 우리의 몸을 가만히 놔두면 편한 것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서 있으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은 게 사람의 습관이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더 편한 곳으로 더 절제라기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막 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절제라는 것은 나 자신과의 끊임없는 싸움입니다. 나 자신을 싸워서 이기고 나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절제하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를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내 삶을 절제해 나가는 것이 훈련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잠언서 25장 28절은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으니라. 성벽이 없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무방비 상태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제어하지 않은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벽이 없으면 사탄 마귀가 우리를 얼마나 쉽게 공격할 수 있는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제어하는, 절제하는 것이 너무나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치열한 영적인 싸움입니다. 이것은 우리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절제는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즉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혼자 절제할 수 없습니다. 나는 여전히 연약한 죄인입니다. 하나님, 내 속에 들어와셔서 나를 도와주시고 내가 절제할 수 있는 힘을 주님 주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능력 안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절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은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라고 약속합니다. 우리가 육체의 욕심대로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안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성령님을 따라 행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 자신의 능력과 우리 자신의 절제는 항상 한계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나약한 인간인지 나 자신이 가장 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날마다 아침마다 일어나서 이 아침의 말씀을 들으면서 성령님, 오늘도 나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성령님, 오늘 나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성령님, 오늘 내가 살아갈 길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날마다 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울은 왜 이토록 철저하게 절제하며 살았을까요? 27절에 마지막 그 고백이 그 이유입니다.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두려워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이렇게 버림을 당한다는 것은 운동 경기를 위반하며 실격 처리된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조차도 자신의 평생 복음을 전하고 정작 자신의 삶이 절제에 실패하여 하나님 앞에서 상을 받지 못하는 실격자가 될까봐 두려워하면서 늘 자신을 훈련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신앙의 경주를 반드시 최선을 다해서 달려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절제는 단지 우리를 억누르고 괴롭게 하는 것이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죄의 노예가 되지 않게 지켜주며 영원한 승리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내가 어떤 절제, 내 속에서 절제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내가 이렇게 너무 편하게 내가 너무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있는 그 어떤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가? 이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고 생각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는데 방해가 되는 것도 있다면은 우리는 과감하게 절제하는 여러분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서 절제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 내 속에서 절제할 수 있는 방향이 무엇이 있는가를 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성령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끊임없이 주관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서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구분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도 절제하며 이 시간을 아껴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하나님 그런 귀한 우리 성도님들에게 복을 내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절제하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도 하루 선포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다. 나를 보는 모든 사람, 나를 만나는 모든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복이 있을지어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자자손손 복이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